오늘은 이제 윤성민 이사님 모셨거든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3030 영어 이사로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윤팀장 TV를 운영하고 있는 윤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들이 창업하신 연령대가 혹시 보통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가 되는지.
네. 일단 제가 최근에 어디 뭐 유료 강의를 좀 찍으면서 교육 서비스업에 근무하고 있는 분들의 연령대 뭐 이런 통계를 본 게 있는데, 확실하게 보면 여성분들로 나누면 20대랑 30대가 좀 압도적으로 많으세요. 40대 이상부터는 점점 확 줄고, 근데 희한하게 이제 남자분들은 20대, 30대가 좀 적고요.
음,
40대 이상부터가 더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여자분들은 이제 첫 직장으로 학원을 시작하시는 분들, 뭐 학원 강사나 또 창업으로 시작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고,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그냥 직장 생활도 한 10년, 5년 정도 하다가 30 후반이나 40대 정도에 됐을 때 학원업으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비율상 따지면 그 여성분들이 아마 한 7대 3 정도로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그 창업하는 나이가 조금 이제 20대, 30대가 조금 많은 편이네요. 이게 성별로 다르긴 하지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30대 선생님 그 근무를 10년 차 하고 나서 이제 창업을 준비하는 선생님이라고 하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좀 키워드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 본업을 하면서 정말 많은 원장님들 만나 뵙게 되는데, 그 한 분이 진짜 명언을 해주신 게 있거든요. 가르치기만 하는 게 제일 쉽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사실 대부분 학원 창업을 하기 전에 당연히 학원 강사 경험이 많이 있으시겠죠. 그래서 가르치는 일에만 좀 집중을 많이 하시다가 학원을 실제로 창업하면 이 교육하는 거 말고도 신경을 써야 될 게 사실 정말 많거든요.
음. 그죠. 어마어마하게 많죠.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아직 제 유튜브에 올린 적이 없는데, 그냥 항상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 뵙는 원장님들이 있으면 꼭 이런 설명을 드리는데, 회사, 기업이 잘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기업이 잘 되려면 <laughs> 돈을 많이 벌긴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돈을 많이 벌기 위한 절차가 있어요.
그죠? 아, 네.
일단 기업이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출시를 하면 그걸 일단 많은 사람이 사야죠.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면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네네, 맞아요.
그게 끝이 아니고요. 많이 산 다음에 그 사용자들이 그 제품이나 서비스를 또 사거나 또 이용을 하면 돼요. 학원이 잘 되려면 일단 등록하는 학생들이 많아야 되고, 그 학생들이 한 달 만에 끊어버리면 학원 진짜 망하거든요. 그럼 그 학원들이 오래 다녀야 돼요.
어, 음,
그럼 학생들이 일단 많으려면 첫 번째로 필요한 게 홍보.
음,
홍보를 일단 잘해야 돼요. 근데 홍보를 해서 많이 상담을 왔는데 그분들이 등록을 안 한단 말이죠. 홍보를 잘한 다음에는 무조건 잘해야 될 것이 상담을 되게 잘해야 돼요.
음,
그럼 거기서 끝이냐? 상담도 했고 등록도 했는데 한 달, 두 달 다녀보니까 좀 별로인 것 같아. 그러면 사실 또 안 좋은 소문이 나게 되겠죠. 그래서 수업도 교육도 잘 해야 되고, 그 학생들이 꾸준히 더 오래 다닐 수 있게 관리도 잘 해야 됩니다.
음,
제가 만나뵌 정말 상위 1% 원장님들은 본인이 이제 이 홍보 상담 교육 관리 이 학원 운영의 4대 요소 4가지를 약간 객관적으로 내가 어느 영역이 강하다, 어느 영역이 약하다 이런 것들을 자가 진단을 해서 부족한 부분을 내가 계속 보완하시는 분들, 학원 창업을 지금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 사실 이것만 신경 쓰시는 분이 꽤 있으실 거예요.
음,
수업만 잘하면 됐지 이런 생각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몇 년 전만 해도 예를 들면 뭐 대치동의 1타 강사 이런 분들이 수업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음,
근데 지금은 사실 그런 1타 강사분들의 강의도 많이 퍼져 있고 유튜브나 뭐 스마트폰 발달하고 나서 선생님들의 가르치는 역량이요, 다 상향 평준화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잘 가르쳐요.
음, 음,
지금은 잘 가르치는 게 옛날에는 엄청나게 장점이었지만 지금은 다 잘 가르치기 때문에 그럼 내가 잘 가르친다는 걸 잘 알리는 홍보가 진짜 중요한 거고, 그리고 상담도 내가 내 커리큘럼이랑 나의 뭐 가르치는 능력 이거에 너무 자신감이 있어서 내 설명만 하다 보면 사실은 이제 등록 잘 안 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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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등록을 하게 하려면 학부모 상담 성공률 100% 원장님의 상담 첫 한마디가 어머님 철수 영어에 뭐가 제일 걱정이세요?
음,
이거거든요.
음,
내 설명 막 늘어놓는 거 말고요. 학부모님이 가장 걱정인 부분, 니즈가 뭔지 파악하고 학원을 아예 안 다니다 왔다 하면은 이 질문이면 되고요.
음,
그리고 다른 학원을 다니다 왔다. 그럼 어머님 이전 학원에서 어떤 부분이 불만이셔서 저희 학원에 오시게 됐나요?
음, 음,
아, 그 부분이요? 그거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사실 상담 성공률이 확 올라갈 거거든요.
음.
네, 이런 것들도 좀 신경을 써주시면 아주 좋죠.
그 초기에 이제 창업을 하기 위해서 좀 준비해야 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네. 입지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음,
이거는 글쎄요, 다른 어떤 업종들보다 고려해야 될 게, 예를 들면 저학년인 경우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이제 예를 들면 어머님들이 상담하러 왔다가 그냥 돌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왜 그러냐면 내가 이 학원 다니려면 내가 차로 맨날 실어다 날라줘야 되는데 내가 주차도 하기 힘들어. 그래서 상담할 때 주차 공간 없어서 아, 나 이제 어차피 못 다니겠습니다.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어,
입지뿐만 아니고 그 건물 근처에 주차 공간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고요. 이거는 글쎄요, 개인적인 원장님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프랜차이즈에서 일을 하니까 약간 이런 단위가 있어요. 초등학교를 좀 타겟으로 하는 프랜차이즈로 이제 가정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초등학교 하나와 주변 한 2,000, 3,000 또는 4,000 세대 정도가 흡수되는 공간에 예를 들면 그 정도면은 보통 이제 초등학교도 인원수가 좀 각자 다르긴 한데 요즘에 보면 600명, 700명, 800명, 900명대 이 정도가 전교생 수가 가장 이제 많이 분포가 돼 있거든요.
음, 음,
이 정도의 3, 4천 세대를 흡수할 수 있다. 그러면 거기에 영어 학원이라고 이제 그 지역으로 검색을 했을 때 약 한 10개 정도의 영어 학원들이 검색이 될 거예요.
음,
그 정도가 평균치입니다.
음,
그러면 반대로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곳을 봤는데 한 700명 정도의 전교생 수가 있고 주변 3,000 세대를 흡수를 하는데 영어학원이 5개다. 자, 그럼 여기는 경쟁이 약간 이제 느슨한 거니까 경쟁력이 좀 있는 데고요.
음, 어, 네네네. 음,
근데 내가 검색해봤더니 영어학원이 14개야.
음.
그러면은 이제 조금 경쟁이 심한 곳이라 제가 차린다면 그런 곳은 좀 피하겠죠.
조금 경쟁이 좀 심하고. 음,
왜냐하면 학원이라는 게 내가 잘해서도 이제 운영이 잘 되긴 하겠지만 예를 들면 좀 오래된 지역에 약간 꽉 잡고 있는 학원들이 있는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뛰어나도요, 그 엄마들이 약간 공식처럼 그 학원으로 보내게 되기 때문에 약간 그쵸, 좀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음, 어,
근데 약간 이 프랜차이즈 기준 2, 3천, 4천 세대를 흡수하면서 초등학교 기준에 영어 과목이면 영어가 한 10개 정도 있다.
음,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에 따라서 아, 영어에 적네? 나 여기 들어가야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초기에 이제 학원비를 책정하는 그런 방법이 좀 있을까요?
네. 아, 사실은요, 저희도 저희 본사에서 수강료를 지정을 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정말 지역마다의 수강료 측정 약간 시세라는 게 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음, 음,
예를 드는 건데 작년 8월에 전국의 초등부 기준으로 수강료 조사를 했는데 평균치가 22만 3천 원 정도가 나왔어요.
음, 음,
주 5회 1시간씩 수업을 했을 때 기준으로. 근데 서울 평균이 조금 높고 경기도 평균이 좀 낮은데, 예를 들어 경기도는 뭐 양평도 있고 또 양평에서는 20만 원 받는데 사실 막 동탄 이런 데로 가면 26, 7만 원 받으시거든요.
음, 음,
같은 브랜드지만. 그래서 어차피 뭐 프랜차이즈 학원을 하시든지 간에 저 지점이랑 내 지점의 수강료 비교를 엄청 중요하지 않고 어차피 나의 학원 위치는 여기고 나랑 경쟁할 상대는 사실 반경 300, 400, 500m 안에 있는 학원들이 경쟁자죠.
음,
그럼 거기에 학원비 시세를 조사를 해야 돼요. 전화를 하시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셔서 아, 이게 시세구나. 그러면은 나는 여기에 맞추거나 뭐 조금 더 높여서 책정을 처음에 하겠죠.
주변에 이런 것들을 파악을 많이 잘 해놔야 이제 내가 거기 들어갔을 때 운영하는데 조금 쉽게 흘러갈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일단 프랜차이즈 학원 말고도요, 또 개인 브랜드라고 하더라도 그 시세를 조사를 해보면 어느 정도에서 내가 거기서 갑자기 10만 원 더 받는다 이런 건 사실 힘들겠죠.
음, 그죠.
근데 거기에서 내가 원래 받고 싶은 수강료는 좀 격차가 크다 하면 당연히 이렇게 하면 돼요. 내가 그런 학원들에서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대략 파악을 해서 거기보다 차별점 또는 시간이라든지 뭔가 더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을 실제 커리큘럼에 넣고 수강료 인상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많은 원장님들이 수강료를 한번 정하면 약간 인상하기가 힘들어요.
그죠.
시세에서 낮춘다? 그것보다는요, 그 주변 원장님들이 학원이 새로 생길 때 약간 원하세요. 저기가 새로 생기면 수강료를 좀 올려서 책정하면 좋겠다.
아, 같이 이러고 올리스, 아, 음,
왜냐면 저기가 올리면 나도 나중에 따라 올릴 수 있으니까. 오히려 막 경기도권은 수강료가 막 높은데 서울권에서 오히려 막 수강료 엄청 낮은 지역이 있거든요.
음,
오래됐고 거기서 경쟁이 너무 오랫동안 치열했기 때문에 수강료를 못 올린 거예요.
아,
그런 분들은 수강료 새로 생기면 올렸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항상 하시더라고요.
4대 요새 중에 하나가 홍보라고 하셨는데 그 홍보를 하는 대표적인 이제 채널들, 유튜브, 인스타, 뭐 온라인 카페, 블로그 운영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개 채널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죠. 네. 네. 일단 뭐 하나만 신경 쓰겠다 하면 블로그인 것 같고요.
음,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 이런 것들은 다 학원들도 하시거든요. 그런데 사실 블로그 운영 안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엄청나게 많으세요. 이제 예를 들어 원장님이 자는 시간에도 학부모는 새벽 2시에도 학원 찾을 때 원장님 블로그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 블로그 하나를 잘 키워놓으면 원장님들이 채용한 홍보팀이라서 24시간 자지도 않고 홍보도 해주고 상담도 대신 해주는 창구의 역할을 해요.
음,
다른 거 다 제치고 제가 블로그만 일단 신경 쓰셔라. 블로그에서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나머지 것들로 확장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유튜브 채널은 사실은 그 최근에 만난 선생님이 유튜브를 오랫동안 운영을 하셔서 뭐 구독자는 4,000명 좀 넘으신데 인천 청라에서 학원을 오픈을 하시고 지금 1년이 안 됐는데 학원 원래 계획했던 수용인원 다 찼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거기에서 그 과정에서 전단지, 현수막, 원장님 보통 대부분 이런 거 하신다고 하는데 이런 홍보를 단 하나도 하지 않으시고 직접 하셨던 건 유튜브랑 블로그, 인스타 이 세 가지였어요.
음, 음, 음,
온라인으로 홍보하고. 그 원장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나 홍보비 하나도 안 썼다고. 그분 보면 사실 뭐 하나만 했다 해서 이제 학생들이 들어온 건 아니었고요. 사실 이 세 가지가 다 어우러져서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상담하다 보면 저 그냥 별거 아니지만 선생님 유튜브 봤었어요. 그래서 그냥 등록하겠습니다. 이런 분도 있었고, 학부모님도 선생님 유튜브 봤어요.
음,
당신 누군지 다 알고 왔습니다. 나 그냥 설명할 필요 없고 등록할래요. 이런 사례들이 진짜 많거든요.
음,
그리고 유튜브는 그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영상 편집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생각외로 가장 그 진입장벽이 높은 매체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유튜브로 학원 수입에 뭔가 당장에 도움이 되게 하려면 제가 봤을 때 아직 가성비가 엄청 떨어지는 매체이기 때문에 정말 본인이 학원 말고 다른 비즈니스까지 하겠다 그러면 유튜브는 키우시는 건 너무 좋고요.
음,
저는 유튜브 때문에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있고 꽤 많은 제 본업이 잘 되기도 하고 많은 비즈니스 기회가 있는데 학원 자체로 봤을 때는 그렇게 이제 도움이 될까?
음, 음,
그 시간에 차라리 좀 블로그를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음,
또 최근에 대치동에서 학원으로, 그러니까 교습소를 운영하시다가 학원으로 확장을 하신 지 6개월 정도 되셨던 그 여자 선생님 계셨는데, 이분은 이제 설명회를 그래도 처음으로 한 두 번을 열었는데 두 번의 홍보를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요. 인스타그램으로 하셨대요.
음,
인스타그램에 타겟, 지역 이렇게 해가지고 광고하는 거 있죠. 애초에 근데 인스타 팔로워가 한 6,000명 정도 되셨다고 하는데 일단 어떤 한 명밖에 없는 계정, 팔로워가 아무도 없어도 사실은 그 인스타 유료 광고는 태울 수 있거든요.
음, 음,
그 태워서 첫 번째, 두 번째 설명에 다 마감하고 지금은 당장 학원에서 수용 가능한 원장님, 선생님 두 분이 가르칠 수 있는 학생들은 다 이미 6개월 만에 마감이 된 상태고 이분은 인스타그램으로밖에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잘 된 사례 말고 나머지 사례들을 보면 사실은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신규로 모집을 할 때 활용한다? 근데 거기에는 활용도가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고요. 이미 이제 학원에 원생들이 많이 있다면 어머님들과 정말 소통 창구의 역할 정도로는 좋은데 새롭게 홍보의 채널로 이용한다?
음,
사실 그거는 학원에서는 약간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하겠다 그 전에 블로그가 돼 있다면 나머지 영역으로 좀 힘을 키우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네.
음. 저희는 2부에서 <laughs> 뵙도록 하겠습니다.